어, 인물들은 아기에게 먹이를 주어야 해요. 그녀가 뭘 원하나요? 감자튀김을 원한대요.
음?
문제없지. 이제 다 됐어. 저 레시피를 알아요. 기름을 추가해야 해요. 더 많이 부으면 더 맛있어질 거예요. 그래서 잘 타오를 거예요. 자, 이제 완벽해졌어요. 많은 감자튀김을 위해 한 봉지 가득 채울 거예요. 손녀야, 뭐 하고 있니? 어, 안 돼. 불타고 있어. 어서 꺼내야겠어.
Oh my god.
휴, 유튜브 레시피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부엌을 모두 태울 뻔했잖니.
Oh.
할머니에게 배우렴. 이제 이 할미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마. 우리는 기름을 꽤 많이 두를 거야. 자, 이제 됐다. 열을 약간 낮추고. 자, 완성된 것 같은데? 이제 접시에 담기만 하면 돼. 케첩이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야. 이게 모두 몇 칼로리인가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름을 조금 제거하고 그런 향긋한 베이컨에 감자를 싸서 롤을 비틀어야 해요. 그 다음 위에 과일잼을 조금 추가해주면 아주 완벽한데 로즈마리 가지로 장식도 해줘요. 걸작이 준비되었어요. 난 더 나은 것을 생각했어요. 바나나 마시멜로우 트롤리는 감자와 너무 비슷해서 허쉬에 딸기 시럽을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Mm-hmm.
그리고 케첩을 뿌린 감자와 같은 맛도 나요. 달콤한 맛이라서 제 동생이 더 좋아할 거예요.
Oh.
드디어 완성됐네요. 동생이 이미 기다리고 있어요. 할머니의 요리가 가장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감자튀김과 케첩. 아마 매우 맛있어 보여요. 아이가 좋아할 게 분명해요. 그녀가 미식가 요리를 어떻게 좋아할지 궁금합니다.
Ew.
요리사는 특이한 레시피를 사용했는데요. 그러나 그녀는 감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언니의 선물이 남아있는데 보기에는 감자와 케첩 같지만 딸기 소스를 곁들인 달콤한 마시멜로예요.
Mmm, yummy.
찍어서 먹어야 해요. 승자를 선택해야 해요. 할머니의 요리가 선택되었네요. 자, 할머니가 잘했지. 아이는 지금 뭘 먹고 싶어 할까요? 아하, 그녀는 스시를 원해요. 이 이상한 건 뭐니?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여주렴. 먼저 특별한 방법으로 밥을 끓여야 하는데요. 이제 직접 해보세요.
그럼 쌀을 끓여보자꾸나. 휴, 싫어하는 김이 들어간 스시잖아. 다시 달콤하거나 새콤달콤한 걸 만들고 싶어. 이 새콤달콤한 혀에 소스 대신 휘핑크림을 넣고 젤리 눈과 하리보 감자를 감싸자. 얼마나 크고 화려하니? 이런 스시 본 적 있니? 저는 김 한 장을 가져다가 반으로 자를 거예요. 다 말라서 부서지고 있어. 어떻게 됐어? 왜냐하면 할머니는 전문적이시니까요. 그런 다음 매트 위에 모든 것을 펴고 롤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감싼 다음에 생강과 와사비를 곁들인 필라델피아 롤을 준비할 거예요. 나는 이 롤을 못 만들 것 같아. 모양이 자꾸 으깨지네. 오이 속도 채우고
빙고!
맛있고 건강하게 채워봐야겠어. 이것은 오래된 에피타이저 레시피야. 이제 시도해볼 시간이에요. 시작해볼까요? 요리사의 조밥은 완벽해 보여요.
음.
맛은 대체적으로 어떨까요? 이렇게 크고 예쁜 롤이 있다니. 또 매우 매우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서 즉시 승자로 선택될 것만 같네요. 하지만 아직 나의 것을 못 먹어봤잖니. 에이, 할머니 일어나세요. 손녀는 다시 맛있는 것을 원하고 있어요. 그녀는 디저트로 초콜릿 스무디를 원해요. 이건 나의 최고의 레시피야. 얼음 몇 개가 필요한데 항아리에 초콜릿 소스를 붓고 스타벅스에서 가장자리까지 밀크 초콜릿을 부을 거야. 그리고 핸드믹서로 우유 거품을 휘핑해줄 거야. 이게 무슨 일이니? 할머니 죄송해요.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랬어요. 할머니 손에 든 이 가방은 뭐죠? 인스턴트 커피 아닌가요? 과연 이것을 정말 손녀에게 줄까요? 하지만 본인은 좋아하시는 것 같군요. 이제 휘핑크림을 추가해야 해. 난 이 조리법으로 자주 만들어 먹으니까. 근데 자신을 잊어서는 안 돼. 오레오 쿠키에 부스러기를 위에 뿌리고 쿠키를 올려줘야 해. 칵테일은 빨대로 마셔야 하니까. 자, 이제 완벽한 밀크쉐이크가 준비된 것 같은데? 누가 커피를 이렇게 만들어요? 공포예요. 저는 한 번도 커피를 만들어 본 적이 없지만 일단 신선한 커피 원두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 그램까지 측정하고요. 또 곡물을 작은 부스러기로 갈아준 다음 프렌치 프레스에서 양조해야 해요. 커피가 완벽할 것 같아요. 이제 우유 거품으로 장식하는 것만 남았네요. 눈송이 형태의 장식으로 마무리해줄 거예요. 완벽해. 지난번에 그녀는 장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Oh my.
음료를 맛볼 시간이에요. 아름다운 병에 손을 내밀어요. 그 다음 훌륭한 칵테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위에 맛있는 쿠키도 먹읍시다.
음.
인스턴트 커피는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할머니는 정말 이걸 주고 싶었을까요?
Oh.
요리사의 커피는 기분 좋은 향이 나요. 하지만 맛은 평범하지 않네요. 아이는 아름다운 칵테일을 선택했네요. 축하해 언니, 또 이겼어요. 다음 작업은 와플이에요. 이게 뭐니? 전 이 레시피를 알고 있어요. 계란을 깨고 설탕을 넣을 거예요. 더 넣으면 더 맛있어지겠죠? 그리고 섞고 섞고 섞어서 휴, 너무 힘드네요. 이제 충분할 거예요. 이제 밀가루를 넣고 음, 얼마나 넣어야지? 아츄, 이런 할머니 죄송해요. 또 제가 더럽혔네요. 밀가루가 많으면 더 큰 와플이 될 거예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을 거니까. 조금만 더. 그녀는 아무것도 얻지 못할 거야. 하지만 나의 오래된 요리법은 좋아할지도 모르지. 이제 반죽을 와플 기계에 부을 수 있어요. 나도 거의 다 됐어. 완벽하게 붉게 물든 와플이 나올 것 같은데. 아이에게 무엇을 먹이는 거예요? 건강식을 먹여야 한다고요. 설탕은 안 되고 오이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갈아서 계란을 넣고 반죽을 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해결해 보기 위해서 믹서기로 할 거예요. 너무 이상해 보여요. 그래도 매우 건강한 와플을 만들 거랍니다. 참가자들은 각각 다른 어떤 요리를 가지게 될까요? 우와, 나 혼자만 먹고 싶은 맛이야. 여동생의 그림처럼 아름다운 돛을 만들고 크림과 딸기로 장식할 거야. 이게 뭐니? 뭐가 필요하니? 꿀과 버터 조각. 오호, 좋아. 아름답구나.
Oh my. 와플을 먹을 시간이에요. 초록색이 좋겠어요. 예쁜 재료가 부족하지만 그 위에 채소와 예쁜 장식을 얹을 거예요. 나는 별론 것 같구나. 이 와플은 그녀가 원했던 것과 똑같이 생겼어요. 특이하게 생긴 이건 뭐지? 계란 껍질이야. 요리할 때 조심해야겠어요. 이 녹색은 또 뭐죠? 위에 잔디인가요? 그래도 시도해볼 가치는 있어요. 매우 작지만 냄새는 나쁘지 않네요. 하지만 맛은 역겨운 것 같아요. 이 와플에 대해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와우! 어린이는 작은 것을 좋아하나 봐요. 여기 승자가 결정된 것 같네요. 만세! 내 것이야. 내가 해. 쿠키를 만들어 봅시다. 파이처럼 쉽게 해보자, 얘들아. 확신할 순 없지만 노력할 거예요. 어떻게 다루지? 이 원은 무엇을 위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얘들아, 반죽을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거야. 부드럽게 펴줘야 해. 그런 다음 원을 잘라내고 베이킹 시트에 올려놓은 다음 어, 오븐에 들어가렴 쿠키 반죽들아. 저는 잘 안 돼요. 아, 무언가 떠올랐어요. 쿠키는 둥그니까 귀찮지 않게 반죽해서 바로 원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키틀즈. 이건 직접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잘했단다, 얘야. 내 쿠키는 어떠니? 과장 없이 항상 완벽해. 전 노코멘트 할게요. 여기 제 쿠키가 있는데요. 거의 작품이죠. 제가 얻은 놀라운 진저브레드를 좀 보세요. 그건 그렇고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스키틀즈로 지붕을 장식해볼 거예요. 저희 집은 눈이 뿌려진 것 같네요. 눈을 믿을 수가 없구나. 굉장한 쿠키야. 이런, 살짝 스파크가 튀는 것 같은데요. 어서 쿠키를 꺼내야겠어요. 그 호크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이미 어쩔 수가 없게 됐네요. 이게 쿠키야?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렇다면 이건 또 뭐지? 아하, 진저브레드 하우스야. 이렇게 예쁠 수가. 음, 좋아. 내 생각에 이게 최고야. 영광이야. 왜냐하면 난 전문가니까.
이제 버거가 먹고 싶어요.
Okay.
난 할 수 있을 거야. 이게 뭐지? 다진 고기? 휴, 역겨워. 이 불쾌한 속을 채우는 대신 군침이 도는 초콜릿 페이스트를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대단할 것 같은데요? 좋아. 다른 사람들은 어때요? 향기로운 빵이구나. 하지만 조금 구워야겠어. 빵 껍질이 조금 불그스름해져야 해. 황금빛에 대해 아시나요, 할머니? 감동적이구나. 하지만 버거에서는 고기가 가장 중요하단다. 먹거리를 좀 빌릴게. 고마워. 그리고 커틀렛을 팬에 넣고 조금 기다려야 해. 엄마야, 너 무슨 생각을 하는 거니? 진정하세요, 할머니. 전 할 수 있어요. 방금 마시멜로우를 굽고 버거에 양념을 바르기로 했어요. 이제 젤리를 얹고 위에 빵을 올리고 눌러줘야 해요. 이제 거의 다 됐어요. 거긴 어때요? 내가 또 승리하면 이 경쟁은 의미가 있을까? 이 고기를 좀 보세요. 베이컨도 더하고 고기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채소와 치즈를 올려줄 거예요. 한 층은 매우 심심하다는 것에 동의하시죠? 그러니까 많은 층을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제일 잘 만들었겠죠? 아니, 난 질 생각이 없어. 조심스럽게 재료를 배치하자. 이제 소스. 후회할 필요는 없지. 정말 귀여운 버거가 완성됐구나. 조금 있으면 황금빵을 얻을 거예요. 이런, 얘들아, 뭔가 이상하구나. 괜찮아요, 할머니. 전 잘 나왔는걸요? 짜잔! 우와, 크기 좀 봐. 삼 단 버거를 가장 먼저 먹어보고 싶어. 음, 엄청 맛있고 굉장해. 이제 너다. 이런, 모두 무너졌네. 뭐 괜찮아. 하나가 더 있으니까. 매우 맛있어 보여. 먹어보자. 음, 젤리? 누텔라도 있어. 완전 멋있어. 하지만 셰프의 버거가 최고인 것 같아. 축하해요. 이럴 수가. 이건 불공평해.
모두 굉장했어요. 이제 너겟은 어떤가요? 그건 쉽지. 할머니, 일어나세요. 제니퍼가 너겟을 원하고 있어요. 알겠어. 먼저 후라이팬에 기름을 좀 두르고. 할머니, 기름 좀 써도 될까요? 감사해요. 어머나, 왜 안 나오는 거지? 아마 세게 흔들어야 하나 봐. 어서 나오라고. 이렇게 많이 나오다니. 중요한 건 맛있기만 하면 돼. 그리고 맛있도록 항상 사랑으로 요리하는 거야. 닭고기는 빵가루가 필요하니까 계란을 치고 닭고기를 담궈서 빵 부스러기를 묻혀야 해. 좋았어. 이제 튀길 수 있겠다. 너무 맛있어 보이는구나. 음, 향기로운 냄새. 먹어볼래요, 요리사님? 아직 괜찮아요. 전 제 거 하기도 바쁘답니다. 제 너겟도 멋질 거예요. 금색 부분을 볼래요? 당연히 이것도 작품이에요. 효과가 있어야 할 텐데. 알겠다. 요리하기 싫을 땐 준비된 걸 조리해도 좋아요. 너겟을 치즈에 싸서 치토스 브랜딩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려면 이 단계를 잘 넘겨야 해요. 손녀야, 조심하렴. 된 것 같아요. 볼까요? 좋아. 이제 너겟에 치토스를 묻히고 팬에 추가해 줄 거예요. 난 이미 놀라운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니퍼에게 주기 싫은 맛이에요. 잊을 뻔했네. 케첩이 빠질 순 없겠지? 밥솥아, 완전 멋져 보여. 금색 너겟? 음, 하지만 맛은 가장 평범해. 좋아, 다음을 맛보자. 음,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걸? 하지만 하나가 더 남았어. 우와, 여기 치즈도 있잖아. 확실히 이것이 승자야. 아싸, 이겼어. 봤죠, 봤죠? 이번엔 피자도 만들 수 있나요?
Okay.
문제없지. 아, 피자. 할 수 있지. 토마토 소스가 필요해. 우리는 조각에 조금 떨어뜨리고 숟가락으로 발라야 해. 치즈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음, 방해하고 싶진 않지만 봐, 난 요리사야. 반죽이 날아다녀. Oh, 화내지 마렴, 얘야. 세 조각을 가져가. 고마워요, 할머니. 우와, 이거야. 지루한 토마토 소스가 아니라 젤리라고. 한 숟가락을 발라볼게요. 이제 피자에 넣을 스키틀즈가 빠질 순 없죠. 자, 맛있고 다채로운 피자가 준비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전문가의 손길을 볼 수 있어요. 제 피자가 제일 멋있을 거예요. 지루한 흰 반죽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칠을 해볼 거예요. 무엇을 하는지 보자꾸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제 베이스에 특별한 토마토 소스를 바르면 피자가 최고의 이탈리안 레스토랑만큼 맛있어질 거예요. 치즈도 갈고. 좋았어. 이제 새우를 얹을 거예요. 외롭지 않도록 홍합 친구도 얹어줄게요. 자, 고급 요리가 준비되었어요. 자, 거의 다 되었어요. 우린 잠들 것만 같구나. 이런, 끝이에요.
What?
만세, 드디어 피자가 완성되었어요.
Yummy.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음, 나쁘지 않아. 보자 보자. 재밌어 보이는데? 이게 뭐지? 음, 홍합인가 봐. 그리고 새우. 나 시도도 하기 싫어. 이게 더 신기해 보이는걸? 스키틀즈야. 음, 근데 맛은 별론 것 같아. 이 피자는 평범해 보이네. 음, 냄새가 아주 훌륭해. 우와, 맛도 엄청 놀라운 맛이야. 이 피자가 승리했어요. 축하드려요, 할머니. 고마워. 당연한 승리지. 열어줄게요. 누가 왔을까? 안녕하세요. 꽃배달이 왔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과자가 엄청 많구나. 눈이 동그래졌어. 와, 초콜릿 분수도 있잖아. 팝콘과 마시멜로우를 찍어 먹어보겠어. 이럴 수가. 믿을 수 없는 맛이야. 다른 것도 먹어볼까? 내가 초콜릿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꽃병에 꽃을 담아둬야지. 아직 손님들이 없으니 옳지, 아주 좋아. 쿠키도 먹어볼까?
Yummy.
제니퍼, 멋대로 무슨 짓이야? 아직 파티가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먹으면 어떡해? 미안해, 미야. 기다릴 수가 없었어. 분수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이거 나 주면 안 돼? 달라니. 이건 내 테이블에 무조건 있어야 해. 어, 안 돼. 너 때문에 옷도 더러워지고 분수도 쏟아졌어. 널 가만히 두지 않을 테야. 누가 이길지 어디 한번 해보자고.
이번 챌린지에서 내가 실력을 보여주지. 글쎄, 내가 결심했거든. 날 방해하는 건 힘들걸? 신선한 딸기다. 우와. 뭐 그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 글쎄, 과연 그럴까? 나에겐 향긋하고 잘 익은 딸기가 있지. 초콜릿을 바르면 더 맛있어질 거야. 난 이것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뻐. 너도 먹을래? 미야? 에이, 왜 날 놀리는 거야, 제니퍼? 이건 불공평해. 난 그냥 좀 즐기고 싶었어. 딸기는 모두 내 거야. 수분이 엄청 많아.
Mm, yummy.
초콜릿과 찰떡궁합인걸? 그만 던져. 싫단 말이야. 어머, 고의가 아니었어. 그리고 뭔가 생각난 게 있는데. 날 또 놀리는 거야? 난 속지 않을 거야. 그냥 한 가지 트릭을 보여주고 싶었어. 괜찮지? 이게 다야. 여러 개나 있네? 초콜릿을 발라서 바로 받아 먹어버릴 거야. 시작한다. 행운을 빌어줘, 미야. 어, 안 돼. 뭐가 잘못됐어. 다 떨어졌어. 난 초콜릿 발린 딸기를 잃어버렸어. 그건 너의 잘못이야. 반성하라고. 이제 너가 그 매운 것을 어떻게 먹는지 볼 거야. 아마 딸기 초콜릿을 먹는 것보단 훨씬 힘들겠지? 이걸 좋아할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어. 난 초콜릿 바르는 게 별로라고 듣긴 했는데 진짜 별로잖아. 난 고통받고 있어. 너 보여? 미야, 얼굴이 붉어지고 있어. 나 너무 매워. 내 입에 불이 난 것 같아. 좀 도와줘. 어떻게 해야 해? 나도 혼란스러워. 제발 물 한 컵만 줘. 어, 초콜릿을 마실 수가 있네. 휴, 훨씬 나아졌어. 아, 뭔가 지친 느낌이야. 조금 쉬고 싶은데. 어, 안 돼. 너가 내 딸기를 다 태워버렸어. 미안해. 실수였어. 이제 뚜껑 아래에 뭐가 있는지 기다려볼까? 난 스키틀즈야. 난 맛있는 걸 받아서 너무 기뻐. 넌? 지금 보자. 어머나, 생선이야. 역겨운 비린 냄새가 나. 빨리 먹으면 악취가 멈출 거야. 내가 본 것 중에 최악이야. 너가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겠어. 생선으로 내 코를 찌를 필요는 없고 직접 냄새를 맡아봐. 넌 친절하구나.
뭐? 어째서 날 놀래키는 거야? 옵스, 최고의 작품이군. 이제 생선을 가져가서 얼른 끝장을 내버려. 맞아, 필요한 건 가능한 빨리 해버리고 잊는 거야. 그래, 이게 다야. 난 해냈어. 끔찍한 광경이군. 끝나서 너무 다행이다. 이제 스키틀즈의 시간이야. 난 뭔가를 생각해냈는데 이제 그것을 실현할 때야. 숟가락으로 사탕을 떠서 초콜릿에 바를 거야. 그럼 아마 편하겠지? 나도 좀 줄 수 있어? 방해하지 마, 제니퍼. 나 바쁜 거 안 보이니? 나는 내 계획을 실현해야 해. 반드시. 드디어 초콜릿 바른 스키틀즈를 먹을 수 있구나. 맙소사, 엄청난 맛이야. 맞아, 분명히 맛있을 거야. 나도 맛보고 싶어.
Yummy.
내 사탕을 제자리에 둬. 욕심쟁이, 너는 사탕 하나도 친구에게 양보 못하니? 이봐, 우리가 스키틀즈를 분수에 빠뜨렸어. 좋아, 더 맛있어졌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나도 먹어볼래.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미 말했잖아. 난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계속해보자. 뚜껑을 함께 열어볼까? 우와, 맛있어 보이는 버거야.
Yummy.
너무 행복해. 넌 뭐야? 크고 아름다운 케이크야. 이 크림은 날 너무 유혹하는걸? 너 뭐 하는 거야? 더 이상 내 케이크를 괴롭히지 마. 너의 그 더러운 손으로. 버거나 먹어. 맞아, 난 버거가 있지. 초콜릿을 뿌려서 먹어볼 거야. 한 번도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서 지금 무지 기대돼.
Yummy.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 좋았던 것 같아. 멍청이, 그건 부조화스럽구나. 곧바로 밝혀졌네. 난 고칠 수 있을 거야. 안에 있는 걸 모두 먹으면 돼. 오이, 토마토, 상추, 커틀릿과 소스가 메인이고 초콜릿 발린 번이 디저트가 될 거야. 오, 그래. 치즈를 깜빡했구나. 이것도 미리 먹어버려야지. 초콜릿이 없어도 너무 맛있어. 저 튀긴 커틀릿 좀 봐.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겠어? 거부하기가 너무 힘들어. 난 이미 다 먹어버렸는데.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이야. 뭐 그래.
Okay.
번만 남았네. 이제 그것을 초콜릿에 담아서 이건 아마도 샌드위치 맛이 날 것 같아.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냄새도 너무 좋잖아.
오, 진짜 맛있다. 내 계획은 성공이야. 그래, 이제 끝이야. 드디어 끝이 났구나. 이제 내가 맛볼 차례인가? 근데 어떻게 안 더럽히고 먹지? 아하, 조각으로 잘라 먹자. 그러면 분수에 담그는 것이 더 쉬울 거야. 난 꽤 능숙하니까 속도만 높이면 돼. 이리와 케이크야. 초콜릿 샤워할 시간이야. 난 진짜 달콤한 행복을 얻을 거야. 그렇지 않으면 안 돼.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제 맛을 볼까? 음, 손가락까지 핥아 먹어줘야 해.
Please.
나도 조금만 줘, 제발. 우린 친구잖아, 응?
Please.
그걸로는 안 되지. 안 돼. 음, 욕심쟁이. 저 욕심을 바로 잡아주겠어. 한 번도 나눠주지 않았어. 분수에 핫소스를 뿌릴 거야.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매운 걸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좋아, 몇 방울이면 충분해. 이제 그냥 기다려보자. 난 더 먹을 거야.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다고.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진짜 맛있어? 뭘 물어? 당연하지. 어, 근데 왜 이렇게 맵지? 입이 타는 것 같아. 초콜릿으로 입을 헹궈야겠어. 좋아지지가 않아. 왜 이러지? 점점 더 타오르는 것 같아. 제발 도와줘. 어머, 그녀는 초콜릿 소스를 많이 마신 것 같아. 당장 진정시켜야 해.